하박국 일 장 오 절 상반절입니다. ראו בגוים והביטו והיתמהו 어, תמהו입니다. 여기 아트나가 있고요. 여기 자켓카톤이 있습니다. parsing할 단어들이 꽤 많은데요. ראו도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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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동사들입니다. 앞에 있는 ראו부터 보면요. 이거 칼의 imperative 명령형입니다. 이인칭 남성 복수고요. 어근은 레시 알레프 헤이 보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 이거 보라, 너희는 보라 라는 뜻입니다. בגוים은 전치사 베에다가 גוי라는 말에 임이 붙었습니다. 베가 in, by, with라는 뜻이고요. גוי는 people 혹은 nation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거 민족이라고 많이 번역을 합니다. 뒤에 붙은 임은 이거를 복수로 만들어주는 suffix입니다. 그래서 민족들을 보라 라고 이제 번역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והביטו 요거부터 또 parsing을 해야 하는데요. 요거는 히필 stem의 imperative입니다. 해서 이인칭 남성 복수이고요. 어근은 눈, 어, 눈, 베이트, 테트 해서 나바트 동사입니다. 나바트도 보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너희는 보라 라는 뜻이죠. 그래서 첫 번째 자켓카톤까지는 어, 이거 참고로 야훼께서 지금 명령하는 내용입니다. 어, 너희는 보라, 저 이방인, 어, 저 미, 민족들을 또 보라 라는 내용입니다. 그 뒤에 나오는 어, והיתמהו 요것도 이제 히필의 imperative 명령형인 거고요. 이인칭 남성 복수까지 왔는, 왔고 어근은 어, 테트 멤 헤이 타마 동사입니다. 이게 wonder라는 뜻. 그래서 놀라라 라는 명령 혹은 궁금해해라. wonder라고 하면은 요런 뜻이 있으니까요. 그 뒤에 나오는 תמהו 요거는 어, 같은 어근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의 stem이 히필이었다면 이번엔 칼 stem인 거죠. 이인칭 남성 복수는 그대로이고요. 어근도 똑같습니다. 어, 해서 타마 동사여서요. 이게 wonder라는 뜻이죠. 같은 어근이 두 번 반복돼서 나오다 보니 이런 걸 우리는 아, 강조되고 있구나 라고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맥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어, 저 이방인들, 아니, 자꾸 이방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민족이라고 번역이 되는데 어, 많은 경우에 이 고이는 이방으로 번역이 되기 때문입니다. 제가 습관이 들어서 이방이라고 했는데 민족이라고 하는 게 맞습니다. 어, 저 민족들을 너희가 보라, 그리고 또다시 보라, 그리고 놀라고 또 놀라라 라고 번역해 볼 수 있겠습니다. 한번 다시 읽어보고 마무리해 볼게요. ראו בגוים והביטו והיתמהו 탐, 탐, תמהו입니다.